저번 주에 남부지법에서 항소심 하시는 모습 잘 봤습니다. 응원합니다. 그때 왜 오셨어요 거기? 나 요즘 법원에서 좀 무서워. 다 지켜보고 있어가지고. 상대방 변호사님도 날 아니까 이제 나 무섭다. <laughs> 진짜. 남부지법 그 사건이구나. 오케이. 아, 그거 뭔지 알겠다. 재판장이 계셨나 보네. 타로폰 근무? 변호사님이신가? 남부지법 화장실에서 노트북 들고 일하시는 모습 잘 봤습니다. 어떻게 알아봤지? 차마 의뢰인랑 계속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말씀 못 드립니다. 의뢰인 아니고 직원 아니야 그분? 의뢰인이랑 그때는 안 갔던데. 남부지법 사건이 웃긴 게 상대방 변호사가 제 친구예요. <laughs> 상대방 변호사 제 친구라서 상대방 당사자도 왔길래 제가 아는 척 못했어요. 막 친한 척 못하고 전화 왔더라 끝나고. 어디냐 밥 먹고 가지. 아, 니 의뢰인이랑 있길래 그냥 나왔어. 나중에 보자. 그 사건 근데 조정으로 끝내야 되는 사건이어서 당사자들이 좀 감정 대립이 있어가지고 조정으로 끝내야 되는 좋은데 제 의뢰인이 유리한 쪽으로 조정으로 끝내야 되는 사건이거든. 근데 상대방 당사자가 포기를 약간 못하는 것 같아. 변호사님 어쨌든 반갑네. 담당 판사님 그래도 유하신 편이시더라. 오, 맞아. 유하셨어. 착하셨어. 변호사님인가 보네. 나중에 꼭 아는 척 해주세요.